안녕하세요. 달샘의 달달한 수학지도법 달샘 김지영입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인데요. 문제집 선택 노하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문제집 종류별로 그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번 시간에 문제집에 대한 나머지 이야기 해드리고요. 그리고 문제집 말고 다른 공부법은 좀 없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우리 아이한테 필요한 문제집이 어떤 것인지 종류하고 난이도가 결정됐다고 해도 막상 서점에 가보면 이렇게 가짓수가 아직 많습니다. 그럼 또 어떤 걸 골라야 될지 고민되시죠? 그렇지만 이제 고민의 몫은요, 어머니들 게 아니고요. 선택권을 아이한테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어머니들 요리하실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내 마음에 쏙 드는 냄비나 후라이팬에 요리를 하면 요리가 더 맛있게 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예쁜 그릇에다가 요리를 담아놨을 때 훨씬 더 맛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아이들도 그런 취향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문제집을 풀 때 더 잘 풀리거든요. 문제집 취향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어떤 아이는 여백이 많은 걸 좋아하는 애가 있어요. 여백이 너무 조금밖에 없으면 답답해서 풀기 싫다는 아이도 있고요. 어떤 아이는 그림, 특히 만화가 많이 들어있어서 문제 풀다가 지겨워질 때 만화라도 한번 보면 좋다고 하는 아이도 있고요. 어떤 아이는 설명이 좀 자세하게 말로 풀어져 있는 그런 문제집을 좋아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마다 취향이 있는데 무조건 어머니가 이게 좋은 것 같으니까 이거 풀어라 하시면요, 아이들은 내가 선택한 게 아니기 때문에 수동적으로 그냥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직접 내 취향에 맞게 고른 문제집이라면 그래도 조금 더 적극적인 마음으로 풀 수 있겠죠. 그런데 어머니들 이런 고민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냥 아이들한테 맡겨놓고 고르라고 했을 때 정말 좋은 문제집을 고를 수 있을까? 조금 더 좋은 문제집을 내가 골라줘야 되는 건 아닐까? 근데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문제집을 여러 권 썼는데요. 문제집을 쓰면서 다른 여러 가지 문제집들을 많이 참고하거든요. 근데 보면요, 나쁜 문제집 없습니다. 각 출판사마다 저자분들이 뭐 좋은 문제 엄선해서 다 넣어 놓으셨어요. 쉬운 문제집은 쉬운 문제집대로, 어려운 문제집은 어려운 문제집대로 모두 다 좋은 문제집들입니다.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이한테 선택권을 주시고 그걸 열심히 풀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답률에 따라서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문제집을 쭉 풀었는데 계속 오답률이 0%다. 그러면 와, 굉장히 훌륭하네요. 그런데 이 문제집은 우리 아이한테 너무 쉬운 문제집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문제집을 한 단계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문제집이 오답률이 20에서 30% 된다. 그러면 이거 굉장히 정상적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막 틀린다고 혼내지 마시고요. 자, 이럴 때는요, 오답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실수해서 틀린 문제는 다시 고치면 되고요. 만약에 아이가 엄마 이건 모르겠어 하고 질문을 할 때 어떻게 해주세요? 제가 가끔 보면요, 아이가 질문을 할 때 어머니께서 너무 친절하게 문제 해석도 다 해주시고, 자, 이렇게 풀어 하고 식 세우는 것도 알려주시고, 아이는 그냥 계산만 하면 되게 해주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아이가 수학 실력이 좋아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이들은 보면요, 엄마가 문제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읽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만으로도 문제를 맞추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를 제대로 안 읽어서 틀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문제를 제대로 읽고 또 읽었는데도 모르겠다. 그러면 혹시 개념이 부족해서 그런가? 그러면 앞에서 개념을 한번 다시 찾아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만약에 그냥 응용 문제가 어려워서 그렇다 그러면 충분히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세요. 어머니가 무조건 다 도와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혹시 그날 다 해결을 못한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다음날 한번 다시 보면 되고요. 일주일 지나서 한번 다시 봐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못 푸는 문제를 꼭 이제 내가 설명을 통해서 아이한테 이해시켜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시간을 두고라도 읽고 또 읽고 문제 상황이 아이 안에 녹아져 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많이 노력해서 내 힘으로 한번 끝까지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해주시는 거, 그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만약에 오답률이 40에서 50% 정도 된다. 그런데 어떤 특정 단원만 그렇다. 그러면 그 단원에 대한 개념이 어렵거나 이해가 부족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 단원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한번 복습시켜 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그 단원뿐이 아니라 문제집 전체적으로 오답률이 이렇게 많다 그러면 아이에게는 좀 어려운 문제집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때는 문제집을 한 단계 낮춰주셔서 아이가 수학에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자, 오답률에 따라서 해결 방법 말씀드렸는데요. 좀 구체적으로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따로 질문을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어머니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수학 공부 방법 제가 적어놨는데요. 요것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하셔도 사실 구체적으로는 문제집을 이용해서 공부를 한다는 건데요. 자, 우리나라에서는 특이하게도 문제집을 엄청 많이 풀면서 공부를 하죠. 뭐 한 학기에 두세 권씩도 풀고요. 시험 대비 문제집 풀고 방학 때 풀고 학기 중에 풀고, 와, 초, 중, 고 문제집 양 생각하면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문제집을 푸는 게 그렇게 효과적일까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초중고 그렇게 문제집 많이 풀어도 나중에 수학 포기하는 학생들 굉장히 많습니다. 도대체 문제집 말고 다른 공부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사실 수학 관련 도서 굉장히 좋은 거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교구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수학 게임을 이용해서도요, 아이들 수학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원리를 이해하는 데는요, 이런 방법들이 문제집보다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아이들 그냥 문제집 풀면서 선생님이 이렇게 풀으라고 했으니까 풀고, 아니면 유형별로 연습하다 보니까 이런 건 그냥 이렇게 푸는 거야 해서 풀다 보면요, 나중에 분수의 개념 제대로 이해 못하고 비의 개념 제대로 이해 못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수학 어려워지고 포기하게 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차라리 문제집을 막 열심히 푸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게임을 한다든지 아니면 수학 책을 읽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는 게 훨씬 나은 경우도 많습니다. 자, 우리 애가 똘똘해서 분수 선행학습을 좀 시키고 싶어요. 그러면 뭐 학원에 보내거나 과외를 해서 문제집을 푸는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분수에 관련된 굉장히 좋은 책들 많이 있거든요. 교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원리 이해하고요. 교구를 이용해서 직접 부딪혀 보는 겁니다. 그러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죠. 자, 수 가르기와 모으기를 할 때도요, 그냥 문제집 가지고 앉아가지고 연필 잡고 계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게임을 이용해서 하는 게 훨씬 더 재밌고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도형에 대한 이해나 공간 감각을 기르는데도 교구가 훨씬 좋습니다. 자, 문제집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학 공부 방법 다른 것도 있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런데 아이들한테 문제집도 풀고 이것들도 다 해라 이렇게 부담 안겨주지 마시고요. 문제집 조금 줄여주시고 이런 방법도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달샘 정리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문제집 선택 노하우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문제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제가 정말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거였어요. 수학 공부 방법이요, 문제집뿐이 아니라는 거죠. 자, 뭐도 있었나요? 책이나 교구나 게임 같은 걸 이용해서 원리를 제대로 이해시켜주는 것이 어쩌면 장기적으로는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집을 너무 많이 풀리지 마시고요. 문제집 양은 조금 줄여주시고 이렇게 원리를 이해시키기 위한 다른 노력들도 좀 신경 써 주셨으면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